할렐루야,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지성 TV를 운영하고 있는 유튜버 오지성 목사입니다. 이제 서울에 우리 유튜브 우리 목사님분들을, 귀한 분들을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 우리 예수비전성결교회 안희환 목사님 교회에서 또 만남이 있어서 올라가고 있는데, 우리 애국 유튜버들은 모두가 다 귀합니다. 우리 애국자들이나 우리 애국 목사님, 애국 성도님들 모두가 다 귀합니다. 특별히 우리 정광 목사님은 더 귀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은 이 애국운동에 더욱더 효과적으로 할 수 있을까, 이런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지금 이제 올라가고 있습니다. 먼저 찬양을 듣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시관을 쓰신 예수 나로라 부르실 때에 방탕한 길 못 버리고 세상 길로만 향했네. 사랑하는 내 아들아 부르시는 내 아버지 눈 어두워 보지 못하니 내 죄가 너무 금이라. 넓고 큰 길 가기보다 가시밭길을 택하리. 하늘 영광 사모하며 주님 가신 길 가오리. 아버지여 나에게도 십자가 들려주소서. 땅끝까지 증거하리다. 주님 사랑 전하리다.
예, 할렐루야. 예, 찬양 하나님께 올려드렸습니다. 하나님께 모든 영광 올려드립니다. 예, 저희는 또 오늘 목요일인데 이제 또 우리가 토요일 날 이번 주에 또 사랑제일교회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사실 지금 이번 주에 좀 바쁩니다. 예, 그런 가운데 저희가 또 시간을 내어서 또 우리가 애국운동하는 우리 귀한 목사님들과 또 만남을 통해서 우리가 이제 오늘 또 유튜브를 하는 목사님들 또 만나서 서로가 이제 앞으로 어떻게 할 것인지 이제 이런 것들을 우리가 논의도 하게 되고 같이 힘을 모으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 기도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사실 우리가 궁극적인 목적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우리가 나가는 것은 본질의 목적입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 정광 목사님을 중심으로 해서 우리가 하나가 되어서 또 애국운동하는 것도 또 중요한 목적 중에 하나입니다. 또한 WCC, NCCK를 우리가 정말 이런 가운데서 교단들이 탈퇴하고 또 목사들이 회개하고 돌이키는 이런 운동도 또한 우리의 목적 중에 하나입니다. 또 여러 우리 목사님들의 서로 같이 위로하고 힘이 되고 격려하고 또 같이 함께하는 동역자로서 이런 또 취지의 목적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정말 기도 많이 해주시고, 정말 오지성 목사는 이제 유튜브를 시작한 지 이제 1년 조금 넘어서 초년생에 불과합니다. 우리 앞서서 열심히 했던 우리 훌륭한 우리 목사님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분들과 또 이렇게 교제를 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것을 정말 감사드리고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오늘도 좋은 시간 되도록 기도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 전라도 군산을 깨우기 위해서 이렇게 군산에 지금 내려와서 열심히 제가 이제 지금 준비 작업을 거의 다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군산시를 깨우면 군산시가 또 전라북도를 깨우게 되고, 전라북도를 깨우면 전라남도를 깨우게 되고, 전라남도가 깨어지면 광주광역시가 깨집니다. 그러면은 우리 한국의 정치권은 요동하게 될 것입니다. 정말 여러분들 우리는 끝까지 합시다. 주님께서는 중심을 보십니다. 사실 우리가 이 귀한 일을 하려고 하면 마귀는 얼마나 또한 공격을 해대는지 모릅니다. 또한 외부에서도 마귀가 공격을 할 수도 있지만은 또 내부에서도 또 마귀의 공격이 또 심하게 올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 사실 우리를 좌절하게 하고 말하고 우리를 힘들게 하는 분들이 뭐 밖에 있는 분들이 아니라 어쩔 때 보면 우리의 가족, 우리의 형제, 자매들이 또 우리의 어떤 원수처럼 우리를 힘들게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적인 전쟁은 정말 한시도 우리가 마음을 놓을 수도 없고 또 우리가 같이 기도하여서 반드시 승리해야 됩니다. 그리고 또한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알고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바라보고 나가면 그분께서 큰 역사를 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정말 어려운 이 시대 속에서도 우리 목사님들 정말 굳굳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또 복음운동을 위해서 열심히 지금 각 지역에서 맡은 바 소임을 다하며 유튜브 방송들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생각날 때마다 우리 우파에 있는 우리 목사님들 기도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제 저희 사모와 같이 올라가서 이제 저녁 한 10시쯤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잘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지금 식당에도 우리 이제 사랑제일교회 가져갈 거 준비를 우리가 지금 하다가 와서 사실 또 갔다가 와서 또 계속 해야 되고, 토요일 날 또 한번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따지고 보면 또 하나님께서 그 과정을 아시고 이런 걸 통해서 하나님은 역사를 해 주십니다. 아무것도 아닌 작은 것 하나를 하나님께서는 잊지 않으시고 갚아주시고 또 그걸 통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여러분들 정말 우리가 한숨 질 일이 많고 힘들어할 일이 많고 정말 답이 없고 소망이 없는 이 시대 속에 있지만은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역사해 주실 줄 믿습니다. 특히 오지성 목사는 이 바른 신관을 세우기 위해서 지금 몸부림을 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원활하게 잘 되어지면은 사실 모든 일들은 다 해결이 되어집니다. 모든 문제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비틀림으로 인해서 거기에서 모든 문제가 발생하는 것입니다. 성도들이 고난을 당하는 것도 따지고 보면 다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비틀려서 되어지는 일들이고, 또 우리가 코로나19를 통해서 이렇게 힘들고 어렵고 또 예배도 드리지 못하는 이런 참담한 현실은 따지고 보면 우리 한국교회와 우리 성도들에게 요구하시는 하나님의 준엄한 명령이 있을 것입니다. 우리 한국교회가 다시 한번 살기 위해서는 종교다원주의 사상을 버리고 바른 신관으로 하나님 앞에 돌아와서 하나님을 하나님답게 섬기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역사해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날씨도 화창하고 좋습니다. 밖에는 꽃들도 이제 피고 또 새싹도 잎도 이제 초록색으로 서서히 이제 물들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이상 오지성 TV를 운영하고 있는 유튜버 오지성 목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